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사시는 동네에는 꽃이 어떻게 피어 있습니까? 정말 완연한 봄, 날씨, 하늘, 공기, 꽃, 완벽한 그런 주말을 보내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제 사무실이 있는 광화문은 그렇지 못합니다. 주말이면은 온갖 시위, 집회로 몸살을 앓습니다. <laughs> 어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일 차 내각 여덟 명 발표를 했죠. 한 절반쯤 발표를 한 셈입니다. 여러분은 윤석열 정부의 일 차 내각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아침에 모든 신문들이 거의 한 신문도 예외 없이 일면 톱 기사로 다뤘는데 어떤 평을 언론에서는 내리고 있는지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일단 경향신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일 차 내각 여덟 명 모두 윤석열 당선인과 이 년, 네, 이 년 제가 거기에 형광펜으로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어, 물론 비판적으로 보면 뭐 어떤 인사든 어느 정권의 인사든 비판받을 만한 요소가 없겠습니까? 어, 좀 야박하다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기는 있습니다만, 아무튼 뭐 신문이라는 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윤석열 당선인과 얼마나 가까운 사이냐, 또 언제부터 알았던 사이냐, 이런 점이 일 차 내각의 주요한 그 인선 기준이 아니었더냐, 뭐 이런 <laughs> 지적인 겁니다. 인수위원 네 명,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 몸담고 있었던 사람이 네 명이나 발탁이 됐다. 그 다음에 당선인의 보좌관 출신, 그 다음에 뭐 고문을 했던 사람, 어, 영남 출신이 다섯 명인데 호남 출신은 제로. 물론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가 전북 출신이라고 하는데 어, 그 부분은 좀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왜 아주 어렸을 때 전주를 떠났기 때문에 어쨌든 그냥 뭐 어, 호남으로 분류한다면 총리 후보자를 제외하고는 이번 여덟 명 인선 중에는 이제 그런 균형이 없었다, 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균 연령이 육십 점 오 세, 육십 점 오 세. 글쎄요, 넌, 저는 뭐 그 정도면 적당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만, 아무튼 이 신문은 그걸 지적을 했습니다. 삼공사공, 그러니까 삼십 대, 사십 대가 한 명도 없습니다. 빵, 빵. <laughs> 가장 젊은 사람이 오십 대죠.
한국일보 톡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능력만 봤다지만 통합 균형이 안 보였다. 네, 능력은 보였는데 통합과 균형은 안 보였다. 네, 역시 꼬집는 그런 <laughs> 제목이었는데요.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통합과 균형 중요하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그런 것보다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십니까? 한겨레 신문, 윤석열 정부의 비판적이죠. 이런 제목을 뽑았습니다. 영남, 그리고 오공육공, 그리고 남성 위주로 인선을 했다. 다양성이 안 보였다. 이제 이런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 지역, 여성, 그 다음에 뭐 나이, 세대, 그 다음에 학교 출신 등등을 다 따지는 그런 얘기죠. 어, 한겨레 신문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중앙일보 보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안배는 없었다. 전문가 내각 인선. 네, 중앙일보는 어, 긍정적인 측면을 조금 더 많이 부각을 시키는 그런 분석을 했는데요. 전문가 내각이다. 다들 자기 영역에서 뭔가 전문성을 인정받은 사람들이 내각에 들어왔지 정치인 출신은 거의 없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이번에는 한국경제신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제목을 뽑았습니다. 아, 윤석열 정부 첫 경제팀 시장주의자 전면 배치. 네, 뭐 역시 경제 전문지답게 아주 특색 있게 제목을 뽑았는데 시장주의자들. 그러니까 이 앞선 문재인 정부는 반시장주의자, 뭐 계획경제, 정부가 규제하고 어, 딱 움켜쥐는 그런 경제로 일관해 왔다면 윤석열의, 윤석열 당선인의 첫 번째, 윤석열 정부의 첫 번째 경제팀은 시장주의자들을 전면 배치시킨 것이다. 조선일보. <laughs> 조선일보 이런 제목을 보였습니다. 윤, 할당, 안배 없이 지명.
일각에서는 당선인과 친분 작용, 이런 제목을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할당과 안배가 없다. 아, 긍정적인 측면이 있긴 하지만 할당과 안배가 없다 보니 윤석열 당선인과의 친분, 이 부분이 조금 도드라져 보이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겁니다. 아, 조선일보의 그 한 줄짜리 촌평을 실는 팔면봉이라는 일면 난이 있는데요. 거기에서는 이렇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네. 개인적 친분도 실력으로 간주, 이렇게 했더군요. 훌륭한 부모를 둔 것도 실력이다. 뭐 돈이 많은 것도 실력이다. 뭐 이런 꼬집는 촌평들이 옛날에 있었지요. 그런데 <laughs> 조선일보는 당선인과 개인적으로 얼마나 가까운가, 이것도 실력으로 간주해야 하나? 이렇게 살짝 비판적으로 꼬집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조선일보 사설 오늘 보니까 제목이 어쨌든 뭐 균형과 통합 이 두 가지 측면에서는 좀 아쉽다. 그러나 그런 아쉬운 인선을 극복하는 방법은 실력이다. 실력. 그래서 국민의 삶, 민생이 활짝 펴진다면 누가 그때 가서도 균형과 통합을 얘기할 것인가. 인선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흐른 다음에 뒤돌아봐야 된다. 지금은 알 수 없다. 그리고 이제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이 사람들의 숨겨졌던 진면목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실력으로 보여줘라. 지역, 연령, 학교, 성별 이런 것은 균형을 맞추지 않았다. 오로지 전문성 그리고 능력만 봤다. 그래서 국민 통합, 뭐 지역, 세대 이런 균형에 조금, 조금만 더 신경을 썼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은 선거 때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차기 정부에서는 청년을 대대적으로 참여시키겠다. 삼십 대 장관이 많이 나올 것이다. 심지어 삼십 대 장관이 많이 나오겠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번 장관 후보자들 전부 다 오십 대, 육십 대, 총리는 칠십 대, 사십 대는 한 명도 없고 교수 출신이 절반이고 기업인, 민간 분야 전문가 한 명도 없고 특정 대학 출신이 많고 여성도 한 명뿐이고 어, 친시장 경제팀이라고는 하지만 다양성은 어, 미흡한 것이 아니야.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아무튼 뭐 비판도 있고 지적도 있고 특색을 나름대로 좀 비판적인 시각에서 이렇게 에, 짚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뭐 그런 얘기 어떤 정권의 어떤 인사에도 아, 백 퍼센트 그리고 박수치는 그런 신문 제목은 없었습니다. 조선일보가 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실력, 그걸 보여주는 것, 그것이 인사의 진짜 평가다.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